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이웃으로부터 또한 가족으로부터 타당하지 않은 일로서 고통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타당하다는 것은 자기 행동이, 어떤 사람의 행동이 적격하다는 뜻이죠. 내 행동이 나의 문제를 해결하지만 이웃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이죠. 짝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이죠. 그게 타당한 행동이죠. 근데 우리는 자기 삶이 욕심을 위해서, 물론 도전적인 것도 욕심적이 있지만 모든 시간과 모든 에너지를 자기 것에 투자를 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하루 시간에서 모두 자신의 시간을 써버린다고 하겠습니다. 그게 타당할까요? 시청자 여러분, 부부가 있어요. 맞벌이 부부일 수도 있고 또 한 사람은 외벌이 부부일 수도 있겠죠. 자, 부부가 이렇게 직장생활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직장에서는 어떤 개인의 역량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 개인의 역량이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자신의 일을 위해서 시간을 다 써버리면 가족을 위해서 혹은 남편을 위해서 혹은 아내를 위해서 쓸 시간이 없다고 한다면 그게 타당할까요? 산다는 것이 시간을 무한정에 쓸 수는 없거든요. 시간은 분명히 정해져 있어요. 그게 도거든요. 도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있다. 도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 다음에 덕이 있어요.
이 덕은 말이죠. 정해진 시간표를 행동하는 거예요. 시간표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이게 덕입니다. 덕은 행동이에요. 덕은 행동. 도는 시간이에요. 친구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그 만남이 있어요. 만남. 이 만남이 있죠. 이 만남에는 뭐가 작용되냐면 시간과 그 다음에 행동이죠. 행동. 이 도란 시간인데 시간을 무한대로 자신을 위해 써버리면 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시간을 무한대로 자신을 위해 써버리면 도에서 벗어난 거예요. 도에서 벗어난 거예요. 도에서 벗어나 버리면 드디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줍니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줘. 이 덕은 행동이에요, 행동. 이 만났을 때 예절이죠. 예절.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말이에요. 겸손한 말. 말과 행동의 이거죠, 행동. 이런 거죠. 어쩌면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당하고 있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도가 있을 때는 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도가 있으면 덕이 있어요. 이게 동양철학에 나와요. 갑자기 이야기할 수 없는 장장가 어딘가 나옵니다. 도가 있으면 덕이 있고 도가 없으면 덕이 없어요. 시간을 지키면 덕이 있어요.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덕이 없어요. 저 이런 기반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친구 여러분, 열심히 일해야 돼요. 그죠? 어떤 농부의 부부를 이야기 생각해 봅시다. 좀 대농이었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가을거리를 해야 돼요. 혹은 딸기를 따야 되고. 남편 혼자는 할 수는 없겠죠. 그 사람 사기도 하겠죠. 그리고 부부에게는 초등학생이 둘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자, 이 도라고 하는 것은 적절한 시간이죠. 남편의 파트너로서의 아내는 아내죠. 아이들의 파트너로서는 엄마잖아요. 그죠? 시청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이 도라는 건 시간이기 때문에 자, 남편의 일이 오늘 딸기를 수확해야 돼요. 그래서 아내가 이 남편의 여자인 아내로 같은 그 농사를 질 쪽 딸기를 따요. 그런데 갑자기 이제 전화가 와서 주문이 막 몰려들어요. 그래서 남편 입장에서는 아내가 필요해요. 근데 애들이 오는 시간이 다가와요. 만약에 이 순간에 아내가 남편을 돕는 쪽으로 가게 되면 이건 도가 아닙니다. 이 순간 아내가 애들이 집에 올 때 집에를 가서 애들의 엄마로 존재하는 게 도입니다. 도는 시간이라고 그랬어요. 도는 시간에 따라 변합니다. 이 도는 시간에 따라 변해요. 시간에 따라 변합니다. 아까 농부에서 보면 이렇게 보면 자, 여기 학생들 이제 자식이 온 때예요. 여기까지 여기에 있는 게 참입니다. 남편하고 농사 짓는 게 이게 도예요. 근데 이 기점으로 해서 여기가 도입니다. 이 시간대가. 여기는 집에서 아이들의 엄마로서 있는 게 도입니다. 이게 도예요. 그러니까 요쪽에 도가 있고 요쪽에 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내가 아내 역할이 더 어떠한 그 비교 우위인지 엄마 역할이 비교 우위인지가 있습니다. 애들이 초등학교 1학년이에요. 그러게 되면 분명히 엄마 역할이 비교 우위가 있습니다. 비교 우위. 이게 그래서 엄마로서 애들과 함께하는 게 도입니다. 도. 그 다음에 덕은 그러면 엄마가 이제 집에서 애들이 올 때 어서 와. 학교에서 잘 지냈어? 아이고 우리 애들 하면서 사랑을 베푸면 이게 덕입니다. 덕. 이게 덕이에요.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도와 덕의 시간의 사실이 매우 중요합니다. 응? 이게 자연의 이치입니다. 이치, 자연의 이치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자, 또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맞벌이 부부인지 모르겠지만, 외벌이 부부일지 모르겠지만 부부가 있어요. 부부가 있습니다. 자, 부부가 출근해요. 직장을 출근합니다. 9시부터 6시까지는 부부 중 누군가가 직장에 있는 게 참입니다. 직장에 있는 게 도예요. 도. 이 순간 6, 그 다음 6시부터 집에 홈, 가정에 오는 게, 오는 시간도 있고 뭣도 뭣도 있겠죠. 이 과정에 집으로 오는 게 도입니다. 도. 그 다음에 집에 올 때 늦어서 미안해요. 미안해요 하는 것이 덕입니다. 여러분, 자, 9시부터 6시까지는 직장이 도고, 6시 이후로부터는 이 도는 이 가정이 도입니다. 가정이 도. 그런데 여러분, 이 덕은 겸손이라는 게 있어요. 자, 늦어서 미안하다는 말은 자, 이쪽에 어쨌든 여기서 이 가정에서 드디어 남편과 아내가 짝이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짝이 떨어져 있었다는 것은 이미 미안함의 대상이에요. 만날 때 당신 옆에 내가 못 있어줘서 미안하시라는 것이 늦어서 미안하다는 뜻이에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 때는 어디를 기준으로 사냐면 이 직장을 기준으로 살아요. 항상. 여기도 그 직장 기준으로 살아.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본성, 본질이 있는 이 가족적 관계에서 기준으로 살지 않으면 우리는 덕이 나올 수가 없어요. 보세요. 직장에 갔다가 집에 올 때 최선을 다 빨리 왔어요. 그래도 미안한 거예요. 늦어서 미안한 거예요. 원래 본질은 부부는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항상 같이 있어야 돼요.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 일단은 부부는 양해를 했어요. 그래, 당신은 9시부터 6시까지는 직장에서 일해도 돼. 그 다음에 빨리 와. 이거예요. 우리는 부부 사이에서 항상 빨리 와라는 이야기만 합니다. 왜? 원래 부부의 본질은 늘 함께 붙어 있는 게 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부에 떨어져 있다 붙으러 오는 그때 들어올 때 미안하다 해야 됩니다. 그러면 늦어서 미안하다 한마디만 하게 되면 먼저 와서 기다리거나 아니면 애벌이로 기다린 사람이 기분이 풀어집니다. 이게 덕입니다. 돈은 시간을 지키는 거고 덕은 만나서의 그 행동, 예절 바른 행동과 겸손이 문제를 풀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쉽지 않습니다. 딸기 농사를 해야 돼요. 지금 갑자기 예상치 않은 주문이 밀려들었어요. 그래서 남편 입장에 아내가 필요해요. 근데 이때 이 아내를, 그 다음에 학교에서 애들이 와요. 그러면 이 돈은 학교에서 애들이 올 때 엄마 역할이 더 큽니다. 그리고 엄마가 있어야 할 곳은 집이에요. 이게 도입니다. 그리고 엄마가 집에서 애들에게 반겨 맞이하고, 그리고 엄마가 집에 있음으로써 애들이 엄마 하고 들어올 때 아이고 우리 애기들 어서 와 할 때 이게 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웃을 것 같죠? 이 시간과 덕, 행동이 인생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도덕적 무지라고 한다는 것은 도와 덕의 무지는 시간을 엄수하지 않는 것은 도의 무지고, 덕은 시간표의 행동에서 예절과 겸손할 수 없는 게 덕의 무지입니다. 그래서 도덕적 무지는 여기서 참이 이렇습니다. 도덕적 무지는 참은, 자, 농사를 지을 때 갑자기 그 주문량이 많아서 아내가 집에 가는 것을 잡는 것이에요. 그래서 당신 좀 일 좀 도와주러 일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 도덕적 무지의 참입니다. 그러나 이 어린애들은 집에 와서 엄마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도덕적 무지의 참이 여기서 농사를 짓고 막 하는 게 참처럼 여기지만 이게 거짓입니다. 왜냐하면 도덕적 참인 애들에게 있어서 엄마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도덕적 참은 바로 도인이고 도인의 참은 기쁨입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남편은 아내를, 엄마를 붙잡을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여기 일이잖아요. 노동자를 구입을 해야 됩니다. 시간제를 써서라도 이 문제를 해결해야지 본질을 아내를 붙잡아서 엄마 역할을 못하게 하는 것은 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서 이 딸기 농사를 하는 게 참처럼 주장하지만, 그러나 아이들이 집에 올 때 엄마가 있어야 되는 게 더 가치 있는 참이기 때문에, 즉 무지한, 도덕적 무지한 사람의 참이 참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께 설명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가 직장생활 할 때 갑자기 야근한 일이 생깁니다. 야근한 일이 생겨요. 근데 야근의 정도가 내일 아침에 할 수 있다고 하면 다음 일로 넘기고 가감히 넘기고 집으로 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집에는 저녁을 함께 먹어야 될 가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할 겁니다. 아니, 집에 있는 사람 적게 알아서 먹지 이야기할 겁니다. 여기는 이 가족은 아마 남편도 있을 거, 아내도 뭔가 있겠죠. 자식도 있고 부모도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가치는 1시간 동안 시간을 해서 돈을 버는 그 2만 원의 가치보다 집에 일찍 들어가서 같이 가족들과 저녁을 먹는 가치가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그 가치는 도덕적 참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일터에서 시간이 발생해서 일해야 된다는 것이 이건 도덕적 무지의 참일 수 있습니다. 이 도덕적 무지의 참이 집에 와서 늦은 거에서 항변합니다. 아니, 직장에서 바쁜 게 늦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 가정에 집에 있는 가족들은 직장이 바쁘다는 핑계로 가족들 전체 사람 몇 명일지 모르는 이 사람에게 피해를 줬습니다. 그러니 도덕은 관계입니다. 덕은 시간, 도는 시간이고 덕은 행동이잖아요. 행동은 관계예요, 관계. 그러면 이 관계는 뭘까요? 자, 이 관계에서는 부부관계가 있고요. 부부관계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부자, 모자 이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는 본질적으로 절대로 한 개 붙여있는 게 참입니다. 늘 함께하는 게 참이에요. 부자지간은 자, 자식과 부모, 자식과 엄마 이 사이는 엄마가 자식을 위해서, 아버지가 자식을 위해서 뭘 해야 돼요. 자식을 위해서 뭐 하는 게 참이야. 하는 것이 참이야. 이 자식을 위해서 하지 못하는 어떤 것은 참이 아니에요. 자식에게 할 수 없는 것은 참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 일상에 살다 보면 돈을 벌고 직장 생활하고 어떠한 일을 통해서 시간에 따른, 자, 자식이 학교 갔어요. 부모도 직장 갔어요. 이건 학교에 있는 자식이 학교에 있는 게 참이고, 그리고 부모가 직장에 있는 게 참이에요. 그렇죠? 부모가 직장이 끝났고 자식이 학교 가서 이제 집으로 왔어. 같이 모여야 돼. 이때는 부모도 집으로 오고 자식도 집으로 오는 게 참이에요. 도덕은 시간을 지키는 거예요. 시간. 변화된 시간에 따라서 행동을 하는 거고, 덕은 그 행동에서 애절과 겸손을 통해서 당연히 전체 흐름 속에서 항상 불만이 없는 거죠. 도덕이라는 게. 그렇지 않겠어요? 자식이 학교 집에 오면 엄마가 집에 있고, 그리고 자식이 학교가 엄마도 일하고, 그러면 자식이 학교인도 엄마도 이제 아버지랑 일하는 거죠.
또 한 가지, 부부 사이에서 그래요. 부부는 본질적으로 늘 붙어있는 게 참인데, 그러나 먹고 살기 위해서 우리는 일하러 나가요. 이 시기는 짝 누구도 인정을 해. 당연히 9시부터 6시까지는 내 아내는, 내 남편은 직장에 있겠지. 이게 도예요. 그 다음에 6시 끝나고 이제 가정으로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가정으로 올 때 가정에서 기다린 사람이든 같이 만나야 될 사람이든 모두는 이제 가정으로 모여야 되죠. 이제는 직장에 있는 게 도가 아니에요. 가정으로 빨리 돌아가는 게 도예요. 그리고 가정에서 만났을 때 미안해 여보, 난 늦었어. 남편도 미안해 여보 늦었어. 아내 미안해 여보 늦었다 하면 그 순간 모두가 공감을 해요. 여보 알아. 밖에서 열심히 일하고 고생했어 라고 인정을 해요. 이게 애절이에요. 이것도 저것도 없이 막 자기가 늦었는데 미안하지도 않아. 부부는 늘 직장에서 직장 갔다 집에 오면 다 미안한 거예요. 항상. 부부는 본질적으로 딱 붙어있는 게 참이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도덕적 행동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인생을 살 때 큰 문제가 없습니다. 도덕적 무지적 참으로 행동하게 되면 인생은 참 문제가 많습니다. 왜? 자, 당연히 6시 끝나고 집에 해야 될 어떤 짝이 10시, 9시까지 일하고 왔어. 그 자기 일하고 왔다고 잘못이 없대. 그런데 이미 여기 기다린 사람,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집에 있는 사람과 직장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집에서 6시가 넘는 순간 직장 사람은 이미 긴장을 합니다. 빨리 왔을 바래요. 이게 참이기 때문에. 도덕적 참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는 거예요. 주장을 하는 것이고. 도덕적 참은 주장할 수가 있어. 그런데 직장에서 딱 그래도 기다림 쪽에 그 안에 범주에 최소한 이 기다림의 범주 오면 그래 오면서 미안해 여보 나 좀 늦었네 하고 들어온 순간 기다리는 그 고통이 사라집니다. 짝은 함께 있어야 본능적인 어떠한 우주적인 질서 속에 그런 것도 있고, 걱정하고 빨리 와서 내가 해준 밥도 먹었으면 좋겠고 우리 함께 밥도 먹었으면 좋겠고 라는, 서로 빨리 만나서 서로 기분 좋게 함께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도덕이라는 게 뭐예요? 시간을 올바르게 쓰고 또 만나는 자 행동으로서 올바르게 해줌으로써 같이 있는 사람들이 항상 기쁘게 사는 거예요.
도덕적 무지자는 자기가 밤늦게까지 일하고 또 애들이 늦게 집에 와도 집에 가서 엄마 역할하지 않고 일하고 이것이 참이라고 여깁니다. 왜? 돈 벌어야 먹고 사니까. 다 돈의 개념이죠. 그런데 더 불행한 것은 직장을 끝나고 나서 아무런 이유 없이 자기의 어떤 직장 개개인의 부부가 아닌 개개인의 자유를 위해서 돌아다니다 오면 그 기다리는 한 짝은 지옥에 있는 거거든요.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사실입니다. 이 기본적인 사실을 우리는 망각하고 살기 때문에 수많은 부부가 이혼하고 수많은 어린아이들이 탈선하고 그래서 그러한 어떠한 도덕적 무지의 부모를 만난 어린아이는 평생 부모에 대한 애정과 부모의 관심 부족으로서 문제가 되고 도덕적 무지의 짝이 늘 일한다 핑계를 대 늦게 오고 그렇게 되면 다른 한쪽 짝은 그 도덕적 무지 참을 주장한 짝에 대해서 그게 참이 아닌 도덕적 참을 주장한 사람은 떠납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지금 이 도덕적 깨달음, 도덕적 참을 몰라서 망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거 명심해야 됩니다. 자, 직장에서 시간에 근무가 시간 줍니다. 기꺼이 시간당 2만 원, 뭐 10,000원 이렇게 주겠죠. 이걸 위해서 이 시간당 2만 원을 통해서 그 가장 중요한 이 저녁 시간대 뭐예요? 가족이 모이는 시간이잖아요. 모여서 저녁을 먹고 이야기하고 놀고 그래서 그 안에서 도덕적, 덕적, 덕의 행위, 애절과 겸손과 기쁨의 행위를, 그래서 도덕적 참은 기쁨이에요. 그 기쁨을 놓치는 거죠. 그러면 그 하루에서 그 도덕적 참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어리석으면 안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이 왜 이렇게 이 많은 사단이 발생할까요? 어린아이는 불량스러운 아이로 돼버리고, 그리고 부부는 이혼하고, 이 원인은 바로 도덕적 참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도덕적 무지로 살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